일단 1번, 갑자기 돈을 받게 된다면 지금 1억 받기 아니면 10년 뒤에 10억 받기. 저는 지금 1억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이유는 10년 뒤에 이제 물가가 상승을 해서 지금 1억이 10년 뒤 10억보다 가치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10년 뒤 10억 받기 하겠습니다. 10년 동안 뭐 지금 20대 중반이니까 30대 초반까지는 여러 가지 경험을 직접 다양하게 해보고 약간의 그거에 대한 보상으로 10억을 받는다는 느낌으로.
지금 1억 받기.
저는 10년 뒤에 10억이요. 10년 뒤에 10억 받는 게, 10년 동안 10억 버는 게 더 힘들 것 같은데.
2번, 더 괴로운 것은 귀 옆에 날아다니는 모기, 코골이 룸메이트. 저는 코골이 룸메이트가 더 괴롭다고 생각합니다. 모기는 죽이면 되지만 코골이 룸메이트는 죽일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날아가는 모기 대 코골이 룸메이트. 아, 요거는 제가 겪어봤는데 무조건 코골이 룸메이트가 아주 괴롭습니다. 이거는 싸울 수도 없고 뭐 풀 수도 없고 내가 나가 살아야 되는 게 답이기 때문에 요거는 무조건 2번입니다.
귀 옆에 날아다니는 모기. 차라리 죽일 수 있으니까. 룸메이트는 코고는 룸메이트는 죽이지 못하니까.
저는 이거 코골이 룸메이트 하겠습니다. 모기는 그냥 잡으면 되는데 룸메이트는 못 잡아요.
그리고 3번, 내일부터 평생 백수로 월 300만원 vs 평생 직장인으로 월 1000. 저는 평생 백수로 월 300을 하겠습니다. 왜냐면 그 백수인 시간을 사용해서 월 1000 이상의 수익을 내면은 백수로 월 1300 이런 게 가능할 것 같다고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직장인에 사는 것을 아직 너무나도 싫어하기 때문에 백수로 월 300을 하면서 하고 싶을 때 일을 하는 프리랜서로 살겠습니다.
평생 백수로 월 300.
저는 직장인으로 월천 하겠습니다. 700의 차이는 쉬운 게 아니라서.
그리고 4번, 더 힘들 것 같은 거. 겨울에 나시 한 장 vs 여름에 롱패딩. 저는 여름에 롱패딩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겨울에 나시 한 장 입으면 뭐 땀은 안 나지만 겨울에 롱패딩이 땀을 흡수해서 또 빨래나 이런 부분에서 더 힘들 것 같기 때문입니다.
여름에 롱패딩이 아무래도 힘지 않을까. 추위는 잘 안 타가지고 반팔 패딩, 반팔 뭐 몇 개 걸치면은 충분히 겨울을 나기 때문에.
여름에 롱패딩이 그나마 낫겠다.
겨울에 나시 한 장. 제가 그냥 더위가 많아서 저는 겨울에 나시 한 장 입고 살아요, 실제로. 네.
그리고 둘 중에 한 가지만 먹고 살 수 있다면 평생 고기만 먹기 vs 평생 해산물만 먹기. 전 당연히 평생 고기만 먹기입니다. 네, 해산물은 이제 오메가3나 이런 걸로 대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대체는 안 되겠지만 고기가 더 맛있어서.
고기죠. <laughs> 해산물도 좋아하긴 하지만 다른 걸로 대처할 수 있지 않을까?
평생 해산물만. 고기 좋아하긴 하는데 해산물은 평생 먹어도 안 질릴 것 같아서.
아, 해산물도 맛있는데 고기는 못 참지.
그리고 6번 다시 태어난다면 원하는 얼굴로 태어나기 vs 원하는 몸매로 태어나기. 당연히 원하는 얼굴로 태어나기입니다. 왜냐면 원하는 몸매는 이제 자진해서 운동이나 그런 걸로 만들 수가 있는데 원하는 얼굴은 성형수술이라는 그런 돈도 많이 들고 고통을 수반하는 행위를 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그걸 했는데 원하는 얼굴로 안 될 수도 있는 상황이 나오기 때문에 네, 원하는 얼굴로 태어나기를 선택하겠습니다.
원하는 얼굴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몸매 같은 경우는 충분히 살면서 노력한 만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뭐 얼굴을 노력한 만큼 깎이거나 그러진 않잖아요.
원하는 얼굴로 태어나기.
저는 이거 몸매로 태어나게 하겠습니다. 제가 옷 좋아하는데 몸이 커가지고 옷을 못 입어요.
그리고 8번 더 중요한 것은 우정 vs 사랑입니다. 저는 사랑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진짜 사랑을 찾아 떠나면 친구들도 이해를 해줄 거라고 생각하고 그게 진정한 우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정도 사랑인 것 같으니까 저는 사랑을 택하겠습니다. 친구도 사랑해야 하고 연인도 사랑해야 하기 때문에 사랑이 먼저인 것 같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우정보단 사랑.
아, 저는 사랑. 친구도 사랑해야 됩니다. 네.